미래 세계의 맹인.
화면이 제대로 녹화 안 된 것 같은데 다시 할까? 쉽지만은 모르겠지만 안녕하십니까, 량입니다. 미래세계의 맹인. 오늘도 저번 파트가 살짝 기억이 안 날 무렵이긴 하지만 뭐 그래도 해보죠. 기억 안 나기는 무슨, 당연히 기억이 나지. 근데 로드하자마자 칙 하는 거는 약간은 <laughs> 좀 그렇긴 했어. 아무튼 그곳에는 홀로그램의 세상이 비치고 있었다. 내면의 무언가가 갈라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건 서로 마찬가지나 다름없었다. 그녀는 맹인이 되는 것도 불사하고 나와 함께하고 있었다. 나 또한 그녀와 함께 있을 수 있다면 다른 것은 아무래도 좋았다. 그녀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는 합당한 대가에 불과했다. 그런 걸까?
음...
음... 초연이 빤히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왜 그래?
아니, 홀로그램 상으로는 그 선글라스가 안 보이는데 현실에서는 보이니 뭔가 네 눈가가 판다처럼 되어 있어.
이까지 봤었죠, 저번 파트에서. 분명히. 시끄러. 응응응응. 해서 저번까지 이야기가 대충 그런 느낌이고 돌아가지 않겠... <gasps> 어? 아직 집에 가고 싶지 않아. 같은 그거? 그런 그거?
응.
응이라고 대답했어 지금 나의 그 물음에 대해. 초연을 집까지 바래다 주려던 차에 초연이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
어차피 집에 가면 혼자밖에 없고 이렇게 된 거 하룻밤 놀다 갈까 싶어서.
근데 이게 진짜 내 눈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게임적인 어떤 그런 게임의 어떤 그건지 아니면은 그 컴퓨터가 이상한 건지 화면이 갑자기 약간 좀 명도라든가 그게 약간 흐릿이랄까 약간 까맣게 됐다가 다시 풀리는 거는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진짜 내 눈, 내 눈, 내 인공각막 문제야? 인공 아니고 천연인데 이거? <laughs> 어떡하지? 아무튼 집에 가면 혼자밖에 없고 하룻밤 놀다 갈까 싶어서? 라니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학생이잖아. 아직. 하다못해 적어도 어, 그, 그렇게 되면은 그건 꼭 그. 아무튼 초연은 오랜 친구의 집에 온 것처럼 넉살 좋게 말했다. 아무래도 내막에 있는 여러 골동품들이 그녀의 관심을 산 모양이었다. 고전감 넘치는 방이니까.
어, 너 혼자 사냐?
응. 요즘 사람이라면 드문 것도 아니잖아?
그쵸? 응, 뭐 세계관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으니까 분명히. 음, 그렇긴 하지. 의료 목적으로 다른 도시에 온 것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나도 학생이면서 혼자 자취하고 있었다. 생활이 지극히 개인화되어 있는 현대사회에서 학생이 홀로 사는 것도 그다지 드문 일은 아니었다. 가족과 공동체라는 개념은 전시대에 비해 현대는 상당히 옅었다. 덧붙여 누군가의 상대의 집에 간다는 개념도 누군가가 상대의 집에 간다는 개념도. 오? 오? 결코 내가 여태까지 놀러 올 만한 친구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다. 뭐 좋을 대로 해. 왜 이렇게 쿨하게 그냥 넘겨? 왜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 한창 때의. 아마 근데 시제니까 말이죠. 인간 강, 인간 강도가 굉장히 높은 시제잖아? 누구와 연, 그 누구와도 엮이지 않고 살아가겠다. 그런 느낌의. 하지만 여전히 모르겠어.
뭐를?
네가 어째서 내 그림의 매력을 느끼는지 말이야. 이미 그거 다 까낸 상태니까.
말했잖아. 세상이 변하는 느낌이 들었다고.
근데 그걸 또 이제 당사자 본인한테 이걸 또 물어보는 것도 좀 그렇지 않아? <laughs> 시제? 상당히 귀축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치? 좀 그렇지 않아? 봐, 얼굴 붉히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조연이도. 네가 그런 감상을 하게 된 건 네 배경이 있기 때문이야. 보통 사람이라면 그런 그림에 관심을 주지 않을 것 같거든.
요는 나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거야?
이런 거라고 할까? 아, 그리고 이게 무슨 현상인가 하니까 어, 그 약간 흐릿해진다, 약간 까만 것 같다라는 그 현상이 계속 내가 좀 보는 거에서 이렇게 일어나는데요. 뭔가니까 그 텍스트는 까만 배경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블랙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고개를 딱 이렇게 들면은 초연이 뒤에 역광으로 빛이 저렇게 나오고 있잖아, 하얀 게. 그것 때문에 약간은 그런 현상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런 셈이지?
<laughs> 그런가?
관심이 있다고 치자. 초연은 한동안 기덕대더니 이유를 떠올리는 듯 생각에 잠겼다.
아마 어중간한 우등생이라서 그런 건 아닐까?
누가? 시제가? 허?
웃지 마.
아, 초연이 네가? 알았어, 그럼 진지하게 왜 그렇게 생각했는데?
현대에서 개인의 우수함은 별로 큰 의미가 없잖아.
오, 오? 마 근데 그렇죠. 이제 직업이라는 건 그런 것도 이제 저 이것저것을 전부 다 이제 상담 받아서 이제 진행한다라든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봤었으니까 분명히. 현대의 의무 교육은 이전 세대의 엘리트 위주의 교육과는 달랐다. 어디까지나 우수함 또한 개성의 일부에 지나지 않았다. 개성에 걸맞는, 걸맞는, 걸맞은 역할을 사회가 얼마든지 알선해주며 존중해준다. 이거는 좀 현대사회에 배워라. 이거는 현대사회 좀 많이 배워라. 근데, 근데 문제는 인간은 누구나 일하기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일에는 뒤처는 없지만 강도 차이는 있어. <laughs> 라고 하는 그런 거 있죠.
일의 강도, 강도와 혹독함과 이제 그, 어, 아무튼 뭐 그런 건 있지만, 아무튼 그 때문에 오히려 우수할수록 폭넓은 개성을 가졌을수록 막연한 미래만이 펼쳐지고 있었다. 어우, 약간은 갑자기 훅 하고, 훅 하고 내 인생을 또 뒤돌아보게끔 게임하면서 인생을 계속 뒤돌아봐요, 저는 인간이. 그리고 게임이 인생이지만은 인생이 게임이고 막 그렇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어, 저는 뭐 우수 한 편에 속하려고 약간은 발버둥 칠 정도일까? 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우수한 축에는 속했어. 완전 막 우수하다 이제 탑을 달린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제 나름 그래도 조금은 한 상위 오 퍼센트 뭐 이 정도까지는 그 안엔 들었었나? 그러니까 상위 삼 퍼센트 일 퍼센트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십 퍼센트 약간 좀 넓게 봐줘서 십 퍼센트 이내는 들었던, 십 퍼센트 넘은 그래 십오 퍼센트 그래. 어 <laughs> 그 정도라고 봐. 그랬었어. 그 조금 그러니까 그 정도였어. 학창 시절은. 대학 때야 조금 좀, 좀 그랬지만은 공부 기계가 됐지만은 근데 스스로의 개성이랄까요? 그런 게 있다면은 모르겠어. 약간 좀 폭넓은 식으로 했어. 막연했었던 거야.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그래서 막연해 라고 하는 게 갑자기 그러니까 이 프레이즈 하나 가지고 나 또 또 과하게 또 몰입해가지고 이런다 나? 게임 진행하라는 건 안 하고 너무 많은 선택지가 오히려 개성을 죽여버리고 만다든가. 그러니까 마 지금 나는 지금은 나는 이렇게 뭐 게임하고 어, 그걸 이제 혼자서 중얼거리면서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것을 뭐 업으로는 하지 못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일단은 취미 삼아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그 탓에 오히려 우수할수록 열등감을 느끼는 아이가 있다던가. 애당초 맹인인 탓에 정규 커리큘럼도 못 따라가는 나에게는 그다지 인연이 없는 사실이었지만 라고 하는데 어, 오히려 우수하기 때문에 아까 이 위에 있는 대사 뭐였더라? 어, 오히려 우수할수록 폰, 에, 열등감을 느끼는 아이가 있다던가. 솔직히요 이게 이해가 안 되질 않아요. 이게 우수할수록이라고 하는 게 우수라는 단어가 약간 좀 좀 좀 좀 좀 좀 어 전혀 뭐 실질적으로 우수하지 않은 인간인 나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는 우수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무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말하기 좀 뭐 그렇긴 한데 오히려 열등감 같은 건 있어요. 어중간해서 내가 차라리 완전히 탑을 달리면 몰라. 그렇진 않아. <laughs> 썼기 때문에.
그래도 그녀가 그녀만의 고민을 품고 살아왔다는 건 충분히 알 수 있었다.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서 우수한 사람이 됐다 해도 타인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만 든단 말이지. 그런데 그런 그림을 만났어 봐. 상식이 와장창 깨진다고.
개인적으로는 그런 그림을 만나는 시기에 나는 군대를 가버려서 군대에서 겪은 수많은 이런저런 것들이 상식 와장창 깨지는 일이 있긴 했지만은요. 막 그건 이제 나만 그럴 것도 아닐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게 이제 지금 초연이가 말하는 타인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만 든단 말이지. 라고 하는 이것도 이거지. 왜 내가 지금 갑자기 이걸 보면서 인생 고찰을 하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도 좀 뭐 많이 드는데, 아마 그러면서 동시에 어 저로서는 어떤 뭐 실황을 알게 되었고 게임 실황이라든가 뭐 니코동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알게 되었다라는 음, 게 어떻게 보면 이 상식이 깨진 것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런 정도의 어느 정도 타입이라고 살 수 있을 정도의 무언가가 되긴 했지만 뭐 아무튼 내 이야기는 이쯤 하자 그래. 어. 그렇게 끔찍했던 거야?
응.
초연은 전혀 거리낌 없이 냉큼 대답했다. 근데 그러니까 초연이의 이 고민이 좀, 좀, 좀 절절해, 나로서도. 그 그림 좋아했던 거 아니었던가? 단칼에 대답하니 너무하네 진짜.
하지만 그랬기에 의미가 있는 그림 아니었어?
끔찍했기 때문에 음, 망가져서 유명한 것들 같은. 뭐 부정은 하지 않겠어. 근데 끔찍한, 끔찍하게 보일 것을 약간은 뭔가 생각하고 그려낸 시제니까 애초에. 어느 쪽이냐 하면 절규에 가까운 느낌의 그림이었다. 참혹하면 참혹할수록 내가 그리고 싶었던 본질에 가까웠다. 내가 생각해도 정말 악취미로군.
그래서 난 그 그림을 보자마자 널 찾기 시작했어.
막 근데 그렇지? 졸업생이면 어쩌려고. 그런 것 치고는 만나러 간 건 나였는데?
그게 조금 이상해.
음, 그건 그렇죠. 어, 뭐가?
난 우리가 만나기도 전에 널 알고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야.
음, 명 같은 그건가요? 데자뷰 같은 거?
응.
음, 솔직히 조금 소름 돋는다?
솔직히 기뻐하라고. 이런 미인이 너를 좋아해주고 있는 거니까.
근데 저, 어, 뭐야, 미인일지 모르겠지만 이를 쬐까는 가지고 <laughs> 아직 애고. 아, 네네. 건성. <laughs> 필사적인 건성. 아, 네네. 응. 초연 갑자기 어두운 얼굴로 입을 다물었다. 에?
부부장은 내가 부부장을 좋아하는 게 민폐야?
그걸 또 그렇게 또 다이렉트하게 그렇게 또 무슨 소리야 그거는 또.
부부장은 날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다이렉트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타입이냐고.
인간이 베베 꼬인 것의 결정체에서 한 번 더 베베 꼬아놓은 것 같은 인간이 나로서는요, 오히려 이렇게 다이렉트 커뮤니케이션 어렵습니다. 그럴 리가 없잖아.
정말?
갑자기 또 그, 뭐야 이 판에 박힌 듯한 대화는. 아무리 내가 고전 드라마 다큐멘터리에 환장했다 하더라도 차마 즐기기 힘든 시츄에이션이었다. 아, 너 은근히 귀찮은 사람이구나.
그 점에는 나도 놀랐어.
근데 귀찮은 거긴 하지, 어떻게 보면은. 나도 내심 놀라고 있었다. 방금 그런 말을 할 줄이야. 다른 사람과 이런 대화를 나눴다면 질색을 했었을 텐데 이런 대화가 어쩐지 나쁘지 않게 느껴지기 시작했던 것이다. 좋아, 에헤.
다시 한번.
어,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그 왜 고백 타임이 된 거야 이게 왜 또. 나갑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울림인데 녹음하면 안 될까?
악취미다 진짜. <laughs> 아니 그런 걸 그린 그 뭐야 저 시제도 시제지만은 녹음 까고 말했어도 진짜 확 깬다. 환상이 다 깨지고 있어. 와장창. 이 아이는 어떻게 된 게 첫 만남 이후로 그 환상적인 이미지를 전혀 유지하지 못했다. 처음에 그 교실 쪽에서 그 교문 쪽을 봤을 때 있었던, 인가 교실인가 아니면 등교할 때였나? 그 교문에서 최인을 봤을 때 있잖아. 그거랑은 그치? 전혀 다르지? 첫눈에 반할 것 같았던 그때의 내가 억울해서 고소하고 싶어진다고 해도 동감할 정도였다.
그럼 싫어진 거야?
뻔히 알고 또 이런 소리 하는 거 봐라? 뭐 그런 건 아니지만, 하지만 그래도 이런 시간은 정말 나쁘지 않았다.
뭐랄까, 이상해.
뭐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게 모든 게 다 꿈인 것 같아.
눈 뜨면은 유진 선생님 병원이고 그런 거 아니야? 쿵! 그 말에 어딘지 모르게 공감하는 내가 있었다. 어딘가 모르게 무언가를 잊어버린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래. 잠에서 일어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잊어버릴 것 같은 그런 꿈 말이야.
어, 개인적으로 자각몽이라든가 루시드 드림 그런 것들 많이 시도해본 적도 있고 많이 성공하기도 했고, 그리고 꿈일기를 몇 년 동안 좀 썼었던 음, 사람으로서는 어, 뭐 엘에스디 그것도 있지만은 <laughs> 그런 사람으로서는 그 일어나서 그 꿈을 기억하기 위해서 미리 어딘가에 쓰거나 키워드 몇 개를 쓰지 않는 이상은 진짜 그냥 훅 하고 잊어버리기, 잊어버리기 쉬워요. 그렇게 잊어버린 꿈도 뭐 많긴 하고 나도. 근데 어 뭔가 바로바로 기록해버리면은 조금은 이제 나중에도 그, 그걸 떠올릴 수 있거든. 꿈에서 이 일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꿈일기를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 같은 거를 만들어두면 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머리맡에 이제 볼펜이랑 그냥 수첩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면은 제일 편해요. 확실히 그녀와 만난 사실 자체가 꿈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없잖아 있었다. 너무도 즐거웠기 때문에 깨는 것이 두려워지는 그런 꿈. 하지만 그런 거 내가 용납 못해.
그래?
이렇게까지 사람에게 희망을 줘놓고 꿈이었습니다. 이러면 신이라고 해도 때릴 거야?
제작자 시지한테 많이 맞았겠다.
용서가 없네.
예. 너도 잊어버리면 머리를 때릴 거야. 기억이 날 때까지. 머리를?
그래도 기억이 안 나면?
딱콩 같은 그런 느낌일라나 그림상. 바보가 될 때까지 때린다.
뭐, 그때가 되면 부탁할게, 부부장.
나 근데 지금 이 초연이가 이 일러스트에서 웃는 얼굴은 지금 이게 처음이잖아요. 이렇게 웃는 거는. 근데 지금 엄청 막 그래 일러스트 그거겠지만 이 입에서 이 색깔이 약간 애매하게 이렇게 약간 좀 도트가 이렇게 좀 튀는 느낌 있잖아요. 입술이. 이게 엄청나게 뭔가 신경이 쓰여. 저쪽에 분홍색 저 두 줄 저거 뭐야 저거. 엄청 신경 쓰여. 입술 부분 하얗게 떴죠. 예. 그래서 파트 중간이지만 데이 팔로 넘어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아침이었다. 그 중간에 있었던 것들은? 침대는 어떻게 썼어? 설마 one 침대 two people? 바로 그것? 설마? 학생들인데 아직 에이. 아, 한 명은 뭐 소파 뭐 그런 거겠지 보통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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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여야 해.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그럼 정신을 잃을 때까지 뭘 하고 있었을까? 결국 나는 그대로 한참 동안 초연과 얘기를 나누다가 그대로 잠들어버린 것 같았다. 레오! 노는 건 좋지만 어떻게 잠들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니. 생각지도 못한 추태였다. 오? 오? 생각해보니 외간남녀가 한 방에 머물렀다는 사실은 좀... 이라고는 하는데 의외로 근데 뭐 별일 없으면은요, 별일 없이 그냥 그냥 평범하게 어 그냥 그럴 수 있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부부장, 사실은 한 백 살쯤 되는 거 아니야?
시제와 나이 나이 도합 합해서 대략 삼백 살의 나이로 어떻게든 지금 이 이거를 어떻게 넘겨야 돼. <laughs> 어떡하지? 그 고리타분해서 미안하다. 사실 너무 고전 방송을 많이 봐서 그런 느낌이 든 것뿐이지 크게 동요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다. 정말이었다. 그런 느낌으로 아침 동안 투닥거리다 더 늦기 전에 우리는 유진 선생님을 병원으로 향했다.
오, 선글라스라. 많이 발전했구나, 너도.
선글라스 낀 채로 잤을라나? 그럴 수도 있죠? 요즘 들어서 가끔씩 이제 어, 새벽에 일어나다 보면은 이제 저녁에 일찍 자게 되잖아요. 근데 요즘 이제 새벽에 일어나고 저녁에 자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녁에 조금 기절잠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은. 그러다 보면 안경 쓴 채로 자는 경우가 제법 있어. 아니어도 제법 있긴 했지만. 시끄러워요.
초연 양은 또 검사가 필요하니까 옆에 있는 검사실로 가면 돼.
그니까 아니 그 유진쌤 목소리가 시지한테 대할 때랑, 그러니까 나한테 시지한테 대할 때랑 초연이한테 이야기할 때랑 달라.
네.
아 봐봐 진짜. 초연이 간호사를 따라 검사실로 다, 간호사도 따로 있었어? 이 병원에? 혼자서 완전 백 퍼센트 개인 운영하는 병원인 줄 알았는데. 아 근데 그런 느낌이 치과는 가본 적 있어요. <laughs> 완전 혼자서 전부 다 하시더라고. 신기했지만 아무튼간에 유진 선생님은 목소리 차이 들어봐요.
오, 선글라스라 많이 발전했구나 너도.
어, 보이시라는 그 어떤 그 게이지가 있다면은 좀 더 보이시 쪽에 많이 간. 근데
초연 양은 또 검사가 필요하니까 옆에 있는 검사실로 가면 돼.
어, 조금 이제 그 게이지가 많이 떨어진 느낌이죠. 이게 같은 사람인데 분명히.
오, 선글라스라 많이 발전했구나 너도.
그치, 이제 베이스음이 조금 더 이제 더 들어갔는데 말하자면은
초연 양은 또 검사가 필요하니까 옆에 있는 검사실로 가면 돼.
좀 더 위에서 이렇게 노는 느낌? 뭔가? 그, 그 음정이랄까 그런 게 있다면은. 음정 잘 모르는 인간이지만 오히려 음치가 이런 이야기하는 것도 참 뭐하긴 한데 아무튼
흠, 그래서 어때?
어, 뭐요? 그, 어, 어, 뭐요? 어, 어? 아니, 어, 응, 어, 어? 설마 그걸 묻는 건가? 아, 근데 그걸 또 물어, 말로 그걸 어떻게 또 말로 그걸 또 이야기를 해요, 그거를. 그리고 진료실 문이, 진료실의 문이 완전히 닫히자마자 선생님 안색을 바꾸고 물어봤다. 뭐가요?
선글라스 말이다.
아, 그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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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연이랑의 무언가 그건 줄 알았잖아. 초연이의 상태라든가 그런 말이지. 그런 거였으면은, 그럴 거였으면은 그냥 차라리 여기 병원에다가 하루 재워라. 그럴까 했는데 아니었고. 아마 별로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무렇지도 않은 게 더 무섭단 말이지.
그렇겠지, 근데 사실은. 유진 선생님은 어두운 얼굴로 허공을 들춰보기 시작했다. 나에 대한 자료라도 살펴보는 건가? 어래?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그게 안 보여, 그럼? 벼랑간 들이닥친 두통에 잠시 눈을 감았다.
음,
다시 눈을 뜨자 한층 더 어두운 얼굴로 나를 바라보는 선생님의 얼굴이 보였다.
두통인가?
에에에. 응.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잠깐 이걸 봐주지 않겠니?
응? 유진 선생님은 들춰보던 무언가를 손에 집은 채 물었다. 에, 뭔데요?
이게 무엇으로 보이지?
종이죠.
선생님 얼굴이 경악으로 변해갔다.
너
응? 왜 그래요?
지금 내가 들고 있는 홀로그램이 무엇인지 보이지 않는 거니?
그러니까 선글라스를 꼈는데도 안 보인다는 거. 지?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하지만 선생님의 손 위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지금은 보여야 할 홀로그램이 보이지 않았다. 시야가 깨졌다. 나는 망가져가고 있었다. 내가 바라보는 세계에 의해.
지금 어디까지 보이고 있는 거지?
그것보다 내가 지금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구나.
보이지 않는 거니?
선글라스를 껴도 이제는 못 보게 되었다. 는 건가? 치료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어떻게 심리적으로만 어떻게 잘해가지고 선글라스만 끼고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까지만 어떻게 회복시켜 놓으면 그나마 그나마 어떻게 좀 어 일단 치료의 순서로 갈 수 있었을 건데 그것조차 안 보인다. 이거는 근데 사실은 의사가 어떻게 할 문제가 아니라 인공각막 그 각막 만드는 사람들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 부분 아니야 이거 진짜? 그렇지 않아?
어제 뭘 했는지 기억하고 있어?
공교롭게도 기억이 잘 안 나는 부분이 있죠.
잠들기 전에는?
예, 춘이랑 떠들다가 그리고 어떻게 잤지? 안 돼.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았다. 조금 피곤했나 봐요. 언제 잠들었는지 기억이 없어요. 솔직히 근데 나도 이럴 때는 있어. <laughs> 조금은. 엄청 심각하게 보잖아. 선생님은 심각한 얼굴로 손을 내밀었다. 무언가가 내 코에서 벗겨져 나갔다. 선글라스? 머리가 깨지는 것 같았다. 깊은 현기증을 느끼며 나는 고꾸라질 것 같은 몸을 최대한 지탱했다. 무진장애를 썼지만 비틀거리는 것은 어쩔 수 없었다.
몸의 이상을 느꼈다면 여느 때처럼 선글라스를 쓰지 말았어야 했어.
근데 선글라스 쓰나 마나 똑같다는 건가요, 그럼? 아, 그래도 필요했어요.
그래.
그런데 제가 그렇게 이상해 보였어요?
걱정하지 마라. 초연양이라면 아마 선글라스 아래가 안 보여서 눈치채지 못했을 거야.
선글라스 아래가, 아, 그러니까 그 내 평범한 그 눈이 아예 안 보여서.
그런가? 어제 내 얼굴이 판다처럼 보인다고 했던가? 그쵸? 판다 이야기 했었지. 오히려 그녀가 반쯤 맹인이 된 덕을 본 느낌이었다.
그렇게 되면서까지 그녀와 함께 있는 것을 고집해야 할 이유가 있어?
음... 사람과 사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 거는 선생님이잖아요.
하지만 너와 저 소녀는 어쩌면 서로가 가까워질수록 서로를 상처 입히는 관계가 될 수도 있어.
음... 마, 음... 그런 관계라는 건 분명히 존재하고 서로가 감정적으로 아무리 뭐 서로 서로를 좋아하니 어쩌니라고 해도 말이지. 그래도 그런 관계가 되는 경우는 분명히 있긴 해. 오히려 그럴수록 더더욱 말이지. 오히려 그럴수록. 안가요?
그래. 그러니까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도록 해.
세이브하면 되겠지. <laughs> 정답은 그건가? 지금 세이브를 해라? 선택이요?
언제까지나 같이 어울리는 것만이 완벽한 관계는 아니야. 서로를 위해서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할 때가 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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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렇긴.
너희에겐 아직 와닿지 않는 소리일지도 모르겠지만 만남의 이별은 동반되는 거란다.
뭐, 그쵸? 음. 만약 그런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요? 지금은 원하지 않았겠지.
서로가 서로를 구속하는 관계가 된다고 해도?
근데 그렇게 되면서 이제 조금씩 비틀리고 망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결별이라는 거든가 이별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찾아오게 되지. 하지만 이제는 지금은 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
하, 네, 지금의 이 표정, 좀처럼 잘 짓지 않는 유진쌤의 이런 표정. 선생님은 씁쓸한 얼굴로 그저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다. 더 이상 무언가를 말하기 꺼리는 것처럼.
어느 쪽이나 선택하는 것은 당사자들이니까. 그 선택에 따르는 대가도 전부.
어쩐지 안타까움이 느껴지는 그런 목소리였다. 하... 어떻게 되어 가는 걸까요, 이거는? 일단은 그리고 초연이의 검사가 상당한 시간 동안 했다는 것도 참 여러모로 신경이 쓰이네 진짜. 아유, 어떻게 되는 걸까 이게 진짜.